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하트 수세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한쪽 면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지금 만들어 둔 하트 수세미를 하나 더 만들 거고요. 이 두 개를 붙여서 연결해서 만드는 하트 수세미입니다. 하트 수세미 전체적으로 뜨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요. 원형뜨기로 시작을 합니다. 원형뜨기로 3단까지는 원형을 만들고요. 2단에서 이제 하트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한길긴뜨기, 짧은뜨기, 그리고 긴뜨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부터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 시작코는 사슬뜨기 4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첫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가 12번입니다. 기둥코 3개를 올려주고요. 기둥코 포함해서 12개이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11번만 하면 됩니다. 한 번, 10번, 마지막 11번. 기둥코까지 12번, 12코가 됩니다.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첫 번째 단을 마무리 해주세요. 두 번째 단은 각 코에 두 번씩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입니다. 기둥코 3개 사슬뜨기 해주시고요. 이제 기둥코 한길긴뜨기 대체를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은 두 코가 되었고 그 다음 코에 이제 각각 한길긴뜨기 두 번씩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다음 코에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각 코에 두 번씩 해주면은 코가 24개가 됩니다. 끝까지 해주시고 다시 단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두 번을 해줬습니다. 마무리는 기둥코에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를 한 번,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두 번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반복할 겁니다. 먼저 기둥코를 올려주고요. 기둥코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 바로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해줍니다. 코에 두 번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하면 됩니다. 한 번, 그리고 두 번. 다음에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반복해 주세요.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를 한 번, 두 번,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다음 코에서는 한길긴뜨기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단부터 하트 모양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떴으면은 기둥코 사슬뜨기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이번 단을 마무리 해주세요. 이제 네 번째 단은 하트 모양을 만들어 갈 겁니다. 먼저 짧은뜨기로 시작하기 때문에 짧은뜨기 기둥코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바로 기둥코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코에서는 긴뜨기 한 번, 한길 긴뜨기 한 번을 해주세요. 두 번째 코에서는 긴뜨기 한 번, 한길 긴뜨기 한 번. 그리고 세 번째 코에부터 이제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늘려뜨기를 5번 해줍니다. 그러니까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코까지 한길 긴뜨기를 각 코에 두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을 한 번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두 번씩 늘리는 거를 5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코에서 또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 코에서는 긴뜨기 한 번, 다시 다음 코에서 긴뜨기 한 번, 그리고 짧은뜨기를 4번 반복해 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런 다음 긴뜨기 한 번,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한 번. 마지막 이제 하트의 제일 밑부분이에요. 밑부분에서는 이 코에 한길 긴뜨기를 3번 해줍니다. 한 번 똑같은 곳에 넣고 두 번, 세 번을 반복해 줍니다. 이제 하트의 반쪽, 반에서 하나 더 들어간 겁니다. 헷갈릴 수 있는데 차근차근 제가 텍스트로 남겨둘 테니까 따라 하시고요. 코에 맞춰서 이제 한 번인지 아니면 두 번인지 한길 긴뜨기인지 긴뜨기인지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떠가시면 됩니다. 이제 반대편은 여기에서 대칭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갈 건데요. 먼저 한길 긴뜨기를 한번 합니다. 한길 긴뜨기를 한 번, 그런 다음 옆에 코는 긴뜨기 한 번, 다음 코는 짧은뜨기가 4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은 긴뜨기 두 번, 다음은 한길 긴뜨기 두 번 반복을 합니다. 긴뜨기 한 번, 다음 코에 긴뜨기 한 번, 두 번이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도 각각 한 번씩 두 번, 한 번, 그 다음 코도 한 번, 이제 여기서부터 5번 한길긴뜨기 2코 늘려뜨기를 해줍니다. 각 코에 2번씩 넣는데 반복을 5번 해주는 겁니다. 한길긴뜨기 2번을 한 번 해줬고요. 그 다음 코 동일한 곳에 넣어서 2번, 3번, 4번, 5번. 그 다음 코에서는 이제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긴뜨기 한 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요. 여기에서 한 코가 남습니다. 동일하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마무리는 기둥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먼저 짧은뜨기를 하기 위해서 기둥코를 하나 올려주고요. 기둥코에서는 이제 짧은뜨기를 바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하지 않고 긴뜨기 위에서 이제 짧은뜨기를 합니다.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위에서 이제 긴뜨기를 한번 해줍니다. 그 다음은 긴뜨기 한번, 한길긴뜨기 한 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6번 반복합니다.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2번씩 하는데 6번을 반복해 주는 겁니다. 한길긴뜨기를 한 번, 두 번을 한 번 했고요. 그 다음 코에서도 두 번을 해줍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6번 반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한길긴뜨기를 각각 한 코에 하나씩 3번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밑에 단에서는 한길긴뜨기를 2번 하고 그 다음에 긴뜨기를 2번 했는데 위에서는 한길긴뜨기를 3번 그리고 긴뜨기는 동일하게 2번입니다. 각 코에 한 번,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한 번, 2번을 해줍니다. 이제부터는 짧은뜨기를 19번을 반복을 하는데요. 19번 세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게 세기가 힘들 경우에는 밑단을 보시면 됩니다. 밑단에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 한 것 중에서 마지막 코가 여기 있고 그 다음이 한길긴뜨기 한 번씩입니다. 그 다음 긴뜨기가 시작되는 것이 이제 짧은뜨기로 쭉 시작하는 코인데요. 마지막 끝나는 코도 이제 긴뜨기가 끝이 납니다. 여기가 이제 긴뜨기 한 번, 두 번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짧은뜨기를 끝내야 되는데요. 코 찾기가 이제 한길긴뜨기하고 긴뜨기하고 차이를 잘 모르겠으면은 그 전에 이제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찾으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 여기가 바로 시작입니다. 맞은편 시작하는 부분 옆에 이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이고 여기가 이제 긴뜨기 한 번, 두 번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긴뜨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쭉 짧은뜨기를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둘 중에 이제 편한 거를 선택해서 나는 코를 찾아서 하겠다 하신 분들은 코를 굳이 세지 않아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이 코 찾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하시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19번 하시면 됩니다. 긴뜨기 바로 코예요. 두 번째 긴뜨기의 마지막 코. 지금부터는 다시 긴뜨기 두 번, 한길 긴뜨기 세 번, 그리고 한길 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6번 해줄 겁니다. 먼저 긴뜨기 각 코에 한 번씩을 한 번, 그리고 두 번을 해줍니다. 다음은 한길 긴뜨기 각 코에 한 번씩을 세 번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부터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6번을 반복하는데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번씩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리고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 한 번 하고 동일한 코에 긴뜨기 한 번, 다음은 긴뜨기 한 번, 다음 코에서는 이제 짧은뜨기 한 번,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코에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실을 잘라 정리를 해주세요. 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에 떠두었던 거와 지금 뜬 거를 붙이려고 했는데요. 같은 코스로 떴는데 연두색 실이 굵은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붙여 보았더니 연두색이 큽니다. 연두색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실로 두 개를 다시 한번 떴습니다. 가장자리를 짧은뜨기로 이제 붙여줄 겁니다. 처음 시작은 이 직선 라인 쪽에 가까운 곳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준 것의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고 이쪽 부분도 이쪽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붙이고 처음 한길긴뜨기 시작한 곳, 여기도 이제 한길긴뜨기가 시작된 곳에 두 개를 맞춰서 이제 짧은뜨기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먼저 하나를 빼오고요. 기둥코 하나를 올려주고 한 번 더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코를 하나씩 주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짧은뜨기로 계속 연결을 해줄 겁니다. 코가 똑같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맞닿게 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한 바퀴를 돌았고 하트의 중앙 부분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끝을 내서 마지막에 수세미 고리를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저처럼 이제 중앙이 아닌 이 부분에서 다른 부분에서 시작하실 경우에는 이제 하트 밑부분에 왔을 때 수세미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짧은뜨기를 한 다음 사슬뜨기로 원하는 크기만큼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부분 실을 걸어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코로 넘어가면 됩니다. 끝까지 짧은뜨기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짧은뜨기 코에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수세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트 수세미 뜰 때 주의하실 거는 앞뒤가 똑같이 맞물려야 되기 때문에 실의 굵기 동일해야 되고요. 그리고 코바늘 굵기도 똑같아야 합니다. 보셨겠지만 똑같은 코바늘에 코수로 떴는데도 실굵기가 조금 차이가 나면은 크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부분만 주의해 주시고 다른 거는 동일하니까요. 그대로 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트 수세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